얘는 계산을 해본 다음에 확률 질량 함수를 좀 결정을 짓는 게 낫겠네. 한 번에는 감이 잘 안 올 것 같고, 우승될 때까지 경기수가 X가 사가 되는 경우는 A가 이긴다 말이 아니라 B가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A가, A가 우승하려 그러면 네 번 중에 네 번 다 이겨야 되고, 이거나 그 다음 B팀 기준으로 보면 사 씨 영에 어 여기 뒤에 그게 빠졌다. 아, 맞죠? 영 점 사에 사 승이거나. 근데 오가 되는 순간 여기랑은 조금 다르게 다섯 번째 결정이 된 다음에 A팀 기준으로 보면 A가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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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마지막에 이기는 거는 순서에 영향을 안 받겠죠. 그래서 얘는 마지막에 계산을 해야 되고, B팀 기준으로 봐도 어, A팀 기준으로 하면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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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고 마지막에 지는 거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는 거. 얘를 확률로 계산할 거면 조합으로 순서 결정은 여기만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하나 빼고 사 씨 삼에 영 점 육에 삼 승, 영 점 사에 일 승, 마지막에 영 점 육에 일 승이 추가돼야 되고, 이 경우도 사 씨 일에 영 점 육에 일 승 마지막에 져야 되고, 여섯 번째 결정되려면 앞에 A가 만약에 이긴다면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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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얘가 순서 있게 그 다음에 이기고, 또는 순서가 있고 마지막엔 져야 되고, 오 씨 삼 일 승. 하는 김에 칠까지 해봅시다. 일곱 번째 결정이 되려 그러면 마지막에 동글이거나 마지막에 x거나 육 씨 삼. 자, 연습은 됐고 얘를 일반화시켜서 표현할 거면 확률 질량 함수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육일 때 가지고 연습해 볼까? 육일 때 치면 x일 때 얘 육이니까 오 적었으니까 x 마이너스 일 씨에 여기 이가 되는 거는 네 번은 자기가 이겨야 되니까 네 번 빼기 x, x 마이너스에 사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영 점 육에 x 마이너스에 어, 위에 거 적어야 되는데 밑에 거 먼저 적었네요. x번만에 결정이 된다 그러면 얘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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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섞여 있는 x 마이너스 한 번 중에서 동그라미가 세 개가 있어야 되고 A 기준, 그 다음에 동그리가 성립해야 되는 거죠. 그럼 x 마이너스 일 중에서 얘는 그냥 고정으로 세 번이네. 잘못 적었습니다. 세 번 하고 얘가 삼 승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영 점 사는 x 마이너스 일에서 세 개 뺐으니까 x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고, 마지막에 영 점 육에 일 승 되면 되는 거. 맞게 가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B가 이기는 경우 x 마이너스 일에 반대로 두 번인데 여기서 두 번이라는 말은 네 번을 뺀 거니까 x 마이너스에 사 되겠네요. x 마이너스에 사에 영 점 육에 x 마이너스에 사, 그 다음에 영 점 사는 세 번 이기고 마지막으로 영 점 사가 마지막 승리가 되는 거.
오보다 크게 될 확률은 이거 하나만 빼면 되겠죠. 자, 이거는 계산합시다. 영 점 육에 사, 영 점 사에 사. 얘는 영 점 육에 얘는 계산해 보면 조합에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사로 줘도 되고, 여기서 빼게 되면 삼이니까 얘랑 맞춰서 이거 삼으로 바꿔 적어도 상관없겠네요. 삼이 낫겠다. 얘랑 얘랑 같아야 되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